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 화요일인가? 네, 화요일 아침이고요. 바로 앞에서 뭐 공사를 또 하시네요. 네, 음, 전기 새로 어떻게 끝나봐요. 음, 저 앞에 있는 이 집 있잖아요. 저 집에 전기 넣으려고 저 공사하시는 건가? 뭐 아무튼 오늘은 네, 오늘만 재택근무예요. 사실 어제도 출근을 했고 내일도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오늘 저기 집으로 그 프로젝트용 새 피씨를 예, 보낸다고 해가지고 집에서 이제 피씨 수령을 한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루가 끝날 것 같네요. 벌써부터 고민인 게 점심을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뭐 아무튼 네, 컴퓨터 올 때까지 일단은 좀 기다려야겠네요. 오라는 컴퓨터는 안 오고 그 부모님이 저기 일본에서 쓰시라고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구십 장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분기별로 저기 가족한테 구십 개씩 보낼 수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일본에서 구할 수 있는 마스크들은 좀 이런 케이에프 구십사 같은 고성능 마스크보다는 그냥 얇은 dental 마스크 같은 거밖에 없어가지고요. 또 이제 출근도 하다 보니까 좀 성능이 괜찮은 마스크가 필요하겠다 싶어서 좀 부모님한테 부탁해서 네, 이렇게 박스로 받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맥북 프로는 네, 태어나서 처음 써보는데 뭐, 이게 최신형이 아니죠? 아마 작년 모델인가 그럴 거예요. 어, 신형은 아마 여기에 물리키랑 전원 버튼도 아마 물리 버튼으로 바뀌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말 다행인 게 일본어 자판 버전으로 보내주면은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영문 자판으로 <laughs> 왔습니다. 이게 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 회사에서 맥을 잠깐 쓴 적이 있는데 그때 일본어 자판이었거든요. 일본어 자판은 조금 달라요. 여기에 아마 컨트롤 버튼이 있고 이쪽에 오-, 뭐였지? 옵션이었나? 하여튼, 하여튼 이게 여기가 뭐가 달라요. 그리고 이쪽 같은 일본어 자판 같은 경우는 이 대표적으로 이 골뱅이 마크가 이쪽에가 있고 이 엔터 버튼이 좀 이렇게 역기역자라고 해야 되나? 좀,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좀 쓰기 불편한데 다행히도 영문 배열로 왔네요. 일합시다. 컴퓨터 왔으니까. 아, 점심 먹고 일하려 했는데 망했어요. <laughs> 집에 밥이 없네. 아, 집에 밥 있는 줄 알고 그 즉석 카레 해가지고 먹으려고 했더니 집에 밥이 없다는 사실을 방금 깨달았습니다. 네, 일도 끝났고요.
새로 올릴 영상 자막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곱 시 반이라서 저녁도 먹어야 되는데 뭐 딱히 저녁 생각도 안 들고 저녁 그거 먹어야 되나요? 음, 모르겠어요. 오늘 좀 저녁 생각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좀 식욕이 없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시월 십사일 오늘 수요일인가? 네, 수요일이에요. 출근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흐리멍텅해가지고 별로 외출하기 좋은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뭐라고 해야 되지? 밀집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네, 요즘 항상 열한 시에 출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뭐 굉장히 한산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출근 아침에 좀 흐려가지고 불안불안했는데 날씨가 도착하니까 굉장히 쨍쨍해졌네요. 아무튼 일하고 오겠습니다. 점심을 사 먹어야 되는데 어디서 뭐 사 먹지? 굉장히 <laughs> 난감하네요. 여기가 레스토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보자. 뭐야, 여기 문 닫는 가게들도 있네? 음, 일, 일부 점포의 영업시간 단축해가지고 아, 뭐 그렇네요. 이게 평일날 아예 문을 닫는다는 건가? 헐. 휴일은 이십이 시에. 음. 아, 근데 뭐 먹죠? 음. 여기 마루가메 세멘이라고 그 우동을 메인으로 파는 가게가 있어요. 튀김 같은 것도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거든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거 먹읍시다. 여기에는 좀 비싼 메뉴가 있는데 뭐 싸게 먹으면 한 삼백 엔에 먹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그냥 이런 키츠네, 나미에, 그리고 요거 하나만 올린 우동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건 삼백 엔짜리도 있네요. 음. 여기도 조금 바뀌었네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본데.
아, 닭튀김 맛있겠다. 아, 오징어 있네요. 저거 먹어야지. 저는 닭튀김 하나랑 이카 오징어를 골랐습니다. 여기 주먹밥도 팔죠, 참. 음, 저런 유부초밥도 있고요. 네, 이렇게 시켜서 오백오십 엔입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점심 먹으면서 느낀 건데 이 레스토랑 쪽에도 문을 닫은 가게들이 꽤 많이 보이네요. 아, 예, 잠깐 좀 걸으면서 소화시키다가 예, 또 오후 마저 일하러 가겠습니다. 사실 여러 가지 찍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어도 예. <laughs> 회사 안에서 뭐 카메라를 들고 찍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 그랬다간 제가 잘리기 때문에 어, 큰일 나죠. 이게 뭐야? 와, 디저트 맛있는 거 판다. 아까 오백오십 엔짜리 우동을 먹었는데 여기는 디저트가 오백 엔이 넘네. 아. 야, 경치 좋지 않습니까? 아, 이런 동네에 어? 살아야 되는데. 야, 확실히 부산 사람이라서 그런지 근처에 이렇게 예, 물이 있는 곳이 참 정겹네요. 근데 여기는 매립지여가지고 어, 태풍 오면은 뭐 끝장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뭐 아무튼. 근데 물 색깔이 물 색깔이 이거 뭐 저거 저거야 완전 어? 미드나잇 그린이야 이거. <laughs> 저는 이 동네 출근하면서 이 물이 단 한 번도 파란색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이 색깔이에요. 아, 진짜 얼마나 더러운 거야 수질이. 우왕 퇴근이당 신난당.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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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오늘은 저기 집에 가는 길에 편의점에 좀 들려서요. 아마존에서 산 여러 택배들을 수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가는 길에 좀 편의점 들러서 아, 저녁, <laughs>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여덟 시 한 이십 분 됐거든요. 아, 밥은 언제 먹냐. 아무튼 퇴근하겠습니다.
本線内押上までの各駅と曳舟、北千住、西新井、草加、新越谷、越谷、千間台、春日部、東武動物公園から先、終点までの。
편의점에 택배 가지러 왔는데 여기도 그 구글 플레이 스토어 카드 사서 번호 보내라는 사기가 많나봐요. 이런 식으로 기프트 카드 코드를 전화, 에스엠에스, 에스엔에스, 메일 등으로 제삼자에게 알려주지 말도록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사기의 가능성이 있다고. 아이고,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구만. <laughs> 저도 새로운 장난감을 샀습니다. 애플워치. 근데 파이브예요. 네, 파이브 골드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에 음, 그냥 스포츠 밴드 이렇게 했고요. 대신에 이제 정품 밀레니즈 루프가 너무 비싸서 짭 밀레니즈 루프 이거는 한 팔백 엔 주고 샀습니다. 사실 원래 식스를 사려고 했는데요. 파이브랑 식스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어, 파이브가 엄청 싸게 나왔어요. 그 아마존 프라임데이라고 이제 약간 일본에서도 지금 이 시기에 약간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대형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데 이번에 이 파이브 골드 스테인레스 모델이 새 제품인데 사만 구천구백팔십 엔? 거기에 제가 포인트랑 이것저것 좀 많이 싸둬가지고 이거 한 만 구천 엔 줬나? 만 구천 엔인가 만 오천 엔인가? 네, 그래서 애플워치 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이 밀레니즈 루프까지 하면은 구만 엔이 좀 넘었는데 뭐 사만 엔 이상 아낄 수 있었으니까 어, 굉장히 뭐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산소 포화도 측정을 할 것도 아니고. 아무튼 바로 한번 차볼게요. 야, 이렇게 워치도 사고 저도 점점 앱등이가 되어가는 거군요. 포장이 진짜 애플은 포장이 예술이야. 음. 이, 이 감성의 사과 마크 때문에 참 <laughs> 돈을 어마어마하게 쓰네요, 매번. 어떻게 여는 거지? 이렇게 열면 되나? 어. 오. 와. 이 보십시오. 이 반대, 반대로 열어, 이, 이건가? 예. 이렇게 되네. 여기에 요 기본 스포츠 밴드. 제가 저녁에는 이제 휴대폰은 집에 놔두고 그냥 시계만 차고 운동 나가려고, 음, 스포츠 밴드 구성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예. 아무튼 싸게 잘 산 것 같네요. 여러분, 전 그냥 포기했습니다. 지금 <laughs> 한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 페어링이 안 돼요. 뭘 해도 안 돼요. 휴대폰을 초기화를 해도 안 되고, 애플워치를 초기화를 해도 안 되고, 휴대폰을 초기화를 했다가 이제 복구를 해서 해봤는데도 안 되길래 휴대폰을 완전 초기화해가지고 정말 아이폰 새로 샀을 때랑 똑같은 상태로 만들었는데도 안 되고, 심지어 그렇게 초기화를 했더니 제 그 휴대폰에 엘티이 그 이심 데이터가 날아가가지고 그 이심을 재발급하려고 하니까 재발급, 재발급도 제대로 안 돼요. 음, 진짜 환장해버리겠네. 와, <laughs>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아, 나 애플 화딱지 나네 진짜 이거. 아, 지금 아, 지금 열받아서 잠도 안 와요. 진짜 짜증난다. 아니, 이거 휴대폰을 그래서 이제 다시 복구를 해가지고 지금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심 데이터가 재발급이 안 돼가지고 지금 개통도 안 되고 <laughs> 미쳐버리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뭐 쓰질 못하고 있어요. 페어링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아, 일단 자야겠어요. 너무 피곤해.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인가? 네, 오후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요. 시월 십오일 오늘 목요일이죠? 네, 아마 목요일일 겁니다. 아, 어제 씨, 그놈의 애플워치 진짜 페어링이 안 돼가지고 진짜 새벽 두 시에 잤더니 멍하네요. 지금 졸려 죽겠습니다. 아무튼 출근해보도록 할게요. 네, 회사 앞에 도착했더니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산은 그냥 꺼내기 귀찮아서 안 꺼내고 이대로 바로 회사까지 갈게요. 어, 졸려. <laughs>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을 뭘 먹죠? 뭘 먹어야 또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하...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비싸다. <laughs> 토라지라고 굉장히 비싼 가게예요. 여기는 돈까스 파는 데네. 줄을 섰네. 아, 뭐 먹어야 돼? 네, 중국 요리집에 왔고요. 저는 호박이 들어간 가을의 스부타, 약간 탕수육 같은 느낌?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시켰어요. 아, 그래. 이게 팔백오십 엔짜리인데 구성이 이 정도는 돼야죠. 음, 안닌 토후도 있고 스프도 있고 요게 메인 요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었다. 팔백오십 엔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밥이 좀 그냥 그랬어. 너무 너무 예전에 해둔 밥인 것 같아. 좀 푸석푸석 하더라고요. 아무튼 오후에 마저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제 진짜 그 새벽에 잔 것 때문에 피곤해 죽겠네. 퇴퇴퇴퇴퇴 퇴근합니다. 아, 벌써 목요일이네요. 음. 저녁은 뭐 먹지?
네, 타케노츠카에 도착했고요. 오늘 저녁은 츠케멘입니다. 그냥 왠지 츠케멘이 엄청나게 먹고 싶다는 기분이 들어요, 지금. 츠케멘을 안 먹으면은 내가 괴로워서 잠에 들지 못할 것 같아. 아무튼 빨리 츠케멘 집으로 갑시다. 네, 실패입니다. 네, 제가 여덟 시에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면 아홉 시라는 걸 잊었네요. <laughs> 아, 그래도 어? 츠케멘 집이면은 한 열 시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 그 나름 라면집이잖아. 아, 아, 배고파. 뭐 먹죠? 갑자기 내가 좋아하는 츠케멘을 못 먹는다고 생각하니 기운이 확 떨어지네. <laughs> 이건 뭐야? 다이어트 스프? 여긴 뭐 파는 집입니까? 타코라이스. 어, 타피오카 드링크도 팔고. 뭐 아무튼. 아, 저녁 뭐 먹냐. 진짜 맨날 하는 고민이네요. 결국 돌고 돌아 편의점 도시락이네요. 하... 아, 이래서 재택근무가 좋다니까. 맨날 이렇게, 어? 귀찮지만 제대로 만들어 먹고 그랬는데, 씨. <laughs> 저녁 늦게 퇴근하니까 밥도 제대로 먹기 힘들고. 씨. 네, 그리고 이놈의 애증의 애플워치 드디어, 드디어 동기화를 끝냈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요. 업데이트 어떻게 겨우 성공해가지고 한 두 시간 넘게 걸렸네요, 또. 아, 그래도 어떻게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편하게 자야지. 안녕하세요. 어, 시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거시기 뭐냐, 휴가입니다. 네, 오늘 뭐 치과 진료랑, 아, 그것보다 어제 저녁에 뭘 잘못 먹고 잤나, 그 도시락이 문제였나, 배가 아파가지고, 아, 그래서 원래라면은 치과 진료 받고 오후에 출근을 하려 했는데, 아, 몸 상태가 영 별로라서 오늘은 그냥 오전에 간단히 치과 진료 이게 왔거든요. 일본은 그 이런 게 와 있는데, 일본은 이게 몰랐는데 보니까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뭐 이렇게 오 년 단위로 칠십 세까지 뭐 기본적인 진료를 이렇게 무료로 받게 해주는 뭐 혜택이 있더라고요. 나라에서 뭐 하래요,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치과 진료 좀 받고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몸 상태가 영 안 좋네. 아, 치과 검진을 받았는데 그냥 개판입니다. 제 이빨이 아주 그냥. <laughs> 치료받아야 할 곳이 엄청나게 많아요. 망했네. 아무튼 그 뭐 클리닝을 먼저 하겠다고 예약을 해놨으니까 음 네. 또 뭐 일단 오늘은 집에 가서 쉬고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새벽에 계속 화장실에 왔다 갔다 했더니 엄청 피곤하네요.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끝.